안녕하세요 여러분, Doubleclip의 차재영입니다. 저희는 영상 장비가 돈값 하나 안 하나를 컨셉으로 영상 장비 리뷰를 하고 있는데요. 철저히 제 현장에서 오늘은 셔틀러 Flowtech 칠십오 삼각대가 돈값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셔틀러 Flowtech, 네, 유명하죠. 이미 어떻게 보면 이번 인생 삼각대 종결이라고 볼 수도 있을 정도로 현장에서 인기가 정말 많은 제품입니다. 그 명성만큼 어, 악랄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데요. 처음 이 제품을 보시는 분들은 아니 무슨 삼각대가 이렇게나 비싸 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, 또 상급 라인과 비교를 해보면 신기하게도 가성비가 좋은 삼각대이기도 합니다. 삼각대는 한번, 아니 근데 뭔가 오늘 홈쇼핑 느낌인데 <laughs> 홈쇼핑, 홈쇼핑은 아니고요, 리뷰입니다. 아, 여러분들 삼각대는 한 번 사면은 오래 사용하는 장비이기 때문에 비싸더라도 좋은 삼각대를 구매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. 그게 되게 중요합니다. 사실 저렴한 삼각대로 시작을 하면 결과물에 지장을 많이 주기 때문에 결국 이중지출로 이어질 때가 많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허리가 좋지 않은 편인데요. 셔틀러 플로우텍을 사용하면서 허리에 부담이 확실히 적다는 게 느껴집니다. 결국 셔틀러 플로우텍을 구매하면서 장기적으로 지갑도 지키고 건강도 지킬 수 있었습니다. 저는 항상 이 리뷰를 진행하기 전에 결론부터 말씀드리는 걸 좋아하죠. 자, 결론! 예, 말해봤자 뭐 하겠습니까? 플로우텍은 두말하면 잔소리, 돈값 제대로 합니다. 기능, 성능, 퀄리티 모든 부분에서 압도적인 만족감을 느끼면서 현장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원터치 삼각대로는 플로우텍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. 새끼손가락 하나로도 이렇게 제낄 수 있을 정도로 부드러운 레버가 너무 큰 장점이거든요. 어, 정말 손쉽게 이 레버로 높이를 혼자서도 조절을 잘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상단에 고정된 레버이기 때문에 전 구간에서 착착착 한 번에 레버 조절이 가능하고요. 그 생각보다 상단에 레버가 위치해 있는 게 현장에서 정말 중요합니다. 원터치 삼각대라고는 하지만 계속해서 레버의 위치가 제각각인 다른 삼각대들은 사실 원터치로서의 의미가 좀 퇴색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그 현장에서 솔직히 한 번만 사용해 보시면 다른 삼각대는 진짜 못 쓰겠다 할 정도로 너무 편리합니다. 아, 두 번째 제가 꼽는 장점으로는 가벼운 무게인데요. 비슷한 체급의 삼각대 치고는 정말 가벼운 무게거든요. 이게 카본이어서 또 가볍습니다. 안정적인 성능을 요하는 전문가용 삼각대로서 어떻게 보면 마지노선인 무게인 것 같기도 하고요.
여기서 더 가벼워지면 너무 가벼워서 낭창거릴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. 그 정도로 가벼워요. 내구성 또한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? 내구성 또한 매우 훌륭한데요. 저희는 두 개의 플로텍을 근 사 년간 사용을 해오고 있어요. 저 요거는 이제 헤드가 다른데 둘 다 다리는 똑같은데 액티브 에잇하고 에프에스비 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장에서 정말 막 다루면서 사용했는데 아직까지 짱짱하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. 만져보시면 정말 어, 잘 만들었구나 하는 게 감촉으로 바로 느껴져요. 그리고 어, 삼각대를 사용을 하면서 중요한 부분 중 하나가 편리한 고무 손잡이가 있어가지고 들고 다니기가 너무 좋고, 겨울에 알루미늄 생으로 만지면 손짝이 떨어져 나갈 것 같은 그런 느낌 다 아시잖아요. 다행히 이 친구는 고무입니다. 그리고 다리 끝단에 자석이 달려 있어가지고 들고 다닐 때 다리가 낭창거리지 않는 점 어, 매우 편리하더라고요. 그렇다고 모든 것은 장점만 존재할 수는 없겠죠. 저 단점도 존재를 하는데요. 저희가 봤을 때 좀 이건 별로다 라고 생각했던 부분은 일단 첫 번째로는 가격입니다. 네, 비싸도 너무 비쌉니다. 이 친구가 삼백만 원, 이 친구가 육백만 원이에요. 대형 덕션과 같이 예산이 비교적 넉넉한 곳이라면 모르겠지만 저희 같은 소형 덕션 같은 경우 솔직히 굉장히 부담스러운 가격입니다. 두 번째는 어, 무게를 다시 말하는 건 웃기긴 하겠지만 그래도 서브 삼각대가 따로 필요하긴 합니다. 아까 제가 말씀드렸을 때 가볍다고 했지만 아무리 가벼워도 체급 대비해서 가벼운 편이지 절대적인 무게는 무거워요. 등산같이 험지와 많은 활동량이 필요한 촬영에서는 들고 다니기가 매우 힘듭니다. 따라서 서브 삼각대가 필요는 합니다. 근데 이 친구를 말하는 건 아닙니다. <laughs> 이 친구 말고요. 네. 요런 친구. 요런 친구도 좀 무겁긴 한데, 예, 이런 친구면은 그래도 등산하기에 들고 다니기 편하겠죠. 예, 근데 요거 그 셔틀러가 보고 계시다면 이거 그 레버 좀 만들어주세요. <laughs> 에이스엠 버전의 레버 만들어주시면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결론적으로 저희는 정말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고, 다른 삼각대는 사실 쳐다도 보기 싫어요. 아니, 예. <laughs> 아니, 그게 그런, 그런 점도 있거든요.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좋은 차 타고 내리면 하차감이 좋다라고 하잖아요. 사람들이 어, 나를 보는 눈빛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데 플로우텍도 그래요.
뭔가 나 자신도 뿌듯하기도 하고 보면 열심히 일하고 싶어지기도 하는 그런 삼각대입니다. 제가 가끔씩 이제 클라이언트 분들도 잘 영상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어, 신기하게 쳐다보시기도 하더라고요. 오늘은 셔틀러 Flowtech 칠십오 저희의 메인 삼각대에 대해서 돈값 하는지 알아봤는데요. 다음에도 다른 제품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제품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조댓구알. <laughs> 오케이, 됐다.
컷!